먹어야지 뭐 이거.
못하게 할 것을 제안했습니다.
<laughs> 인생 굶은 애 같아, 굶은 애 같아.
국회의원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에 대한 제안도 개헌 논의 때 함께 다루자면서 우선은
며칠을
야,
양손으로.
권한 남용을 막을 방안을 마련하자고 촉구했습니다.
세상에.
독일에서 굶어서 와가지고 그래요.
6.4 지방선거와 관련해서는 정권
그러게 말이야. 아유, 이렇게
절만 주고 밥 아무것도 안 먹이니 뭐.
심판론과 지방정부 심판론을 동시에 제기하면서 실질적인 지방분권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잘 먹는 애를 데리고 와갖고서는 그래, 이거 그냥 아주
민주당 소속 단체장인 지방정부와 새누리당 소속 단체장인 지방정부의 4년 성적을 평가하세요.
저 꼴대기 터지겠네. 응? 서준이. 아이고, 딱하지. 이렇게 잘 먹는 걸 그래 엄마가 그렇게 안 먹여갖고서는, 응?
남북 문제와 관련해서는 정치권과 시민사회가 참여하는 통일시대 준비위원회를 구성해 국민이 합의할 수 있는 통일정책을 마련하자고 제안했습니다.
너네 엄마가 그냥, 응? 저 집에 오고 싶어서 아빠한테 수쓴 것 같으다.
아울러 노인정책을 전문적으로
아우.
아이고.
담당할 노인복지청의
아, 맛있다.
그렇게 맛있어, 우리 애기가.
구성도 촉구했습니다.
아, 맛있다.
KBS 뉴스 김건우입니다.
근데 딸기를 이렇게 으깨서 아구리에 타주니까 감 시원하네.
무소속 안철수 의원이 오늘 6월 지방선거에서 야권 연대는 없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.
이렇게 먹는 걸 내가 좀 좋아해.
아, 맛있다.
김건우 기자의
뭐 웬일이야 그래?
맛있다.
아우.
전주를 방문한 미국 안철수
배 좀 봐.
아우,
의원은
냠냠냠.
냠냠냠 해가면서
지방선거에
아이고, 배 많이
배가
국민을 위한
나왔어.
펄럭이야 그냥.
연대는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.
철순 배가.
어제
배가 펑펑 나왔어.
민주당 전병헌 원내대표가 야권 연대 불가피론을 강조한
똥을 3번 흘렀어. 아, 저 오늘 그런가?
너무 많이 이런 게 아니야, 또.
것이 하루 만에 나온 발언입니다.
너무 과식시키는 거 아니야?
글쎄, 너무 먹는 것 같다, 준이가.
선거만을 위한 정치공학적인 연대는 없을 겁니다.
어? 준이야.
수십 년 기득권 정치.
너 아니요, 지금.